여러분, 안녕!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명계의 파수꾼은 무섭다고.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아, 졸리네.
평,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해볼게요.
꽤 쿨한 머리지.
신께 안부 전해줘. 더 놀자. 앙심은 없지만 도전할게요.
또
방심했다.
여러분, 안녕!
자, 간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아, 이젠 지쳤어.
아, 졸리네. 이게 괴물이란 거야.
당신은 어떻게 죽으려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귀찮네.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고.
아, 졸리네.
응? 적들의 냄새가
꽁 하고 얼었네.
날아가버려!
이게 괴물이란 거야.
너무 아픕니다.
귀찮네.
아, 졸리네.
괴물인 나를 죽여줄래?
날 죽이란 말이야.
먼저 가 있을게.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귀찮네.
진실만으로 충분해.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응? 적들의 냄새가
어째서 미치지 않는 거지?
졸리네. 졸리네.
여러분, 안녕.
너무 아픕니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귀찮네.
대충 이 정도로.
다음에 또 놀자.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각오하십시오.
꿈쩍은
아름답게. 질 때도 아름답게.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속도가 부족했나? 동지여, 가자!
대장, 맡겨주십시오.
거짓을 내겠다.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자, 간다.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불타라.
꽤 하네.
이것이 나의 끝인가?
나야말로 흑의 여왕, 퀸. 승부를 내겠습니다. 졸병 따위가 감히!
여러분, 안녕!
대충 이 정도로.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하찮군. 각오는 되셨습니까?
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 끝내겠어.
싸움은 적의 뒤를 찌르는 거야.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뒤, 뒤를 찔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차원의 저편으로!
마음껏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알고 있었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laughs> 진실만으로 충분해!
끝내주지.
지퍼!
내게 맡겨라!
참으로 꾀죄죄하구나. 질 때도 아름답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늦지 않은 것 같군, 지크프리트.
행복하겠습니다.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나야말로 지구의 아름다움.
아픈 건 싫다.
자, 사냥을 시작하자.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아, 제발 괴롭혀요. 같이 놀자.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아!
방심했다.
아프잖아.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사냥감 발견! 가볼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자, 간다.
화르르 태워줄게.
조금 쉴까?
가볼까? 대지 끝으로.
꽁 하고 얼었네.
넋을 잃거라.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
대충 이 정도로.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바람이 부는 대로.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
사냥하거라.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차원의 저편으로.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불타라.
나 오늘 한가해요.
여러분, 안녕.
방심했다.
아프잖아. 아픈 건 싫어. 아픈 건 싫어.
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
나
오늘 한가해요.
<laughs> 진실만으로 충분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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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슨 덧없음이야말로 아름다움.